네 오늘은 86년도 일본 브라더컵 리듬체조 어, 불가리아의 비앙카파노바 선수 네, 줄연기입니다. 이때 당시 16살이었죠. 네, 확실히 16살이다 보니까 밝고 귀여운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 참 표정 연기 좋습니다, 비앙카 선수. 네 어려운 난도 아아 아, 막판에 <laughs> 막판에 아쉽네요 네 놓쳤어요 네 이게 바닥에 튕기는 그런 기술을 했었어야 되는데 마지막에 긴장이 풀렸을까요 아쉽습니다. 네, 이렇게 점프. 네, 파노바 선수 어, 줄리안기는 9.87로 낮은 점수를 받았고요. 네, 이번에는 곤봉 가리아노 비앙카 파노바これからはパノバの時代そんな言葉が囁かれている選手です.본 10점 만점을 내고 습니다 このクラブではどうでしょうか。宮島さん。は <noise> い<声>。昨日はロープでちょっと失敗して終わってから、悔し涙を流してたんですけれども、ボンで10点満点を出しましたね。それでも、もうきっとスコア表示を睨んでも、すぐに控え室に入っていったんです。もなかなか気の強いところもあるようです。あっか、中継ぎはのたる、この雰囲気じゃ。 네. 밸런스. 네. 등 뒤로 잡는 어려운 난도. 네, 계속되는 네, 어려운 난도. 계속 지금 등 아. 등 뒤로 잡은 아, 여기서 또 실수가 나오네요. 어려운 동작 아니었는데 참 곰봉에서 참 크고 작은 실수가 많은 파노바 선수입니다. 마스네작 '오페라 타이슨'의 첫째의 연기でしたが. 네, 비앙카 파노바 선수 아까 줄 연기에 이어서 또 가벼운 실수가 하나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 브라더컵은 아, 네지 표정이 안 좋아요. 지금 로베바 코치가 네, 위로를 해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뭐 친선 경기라고는 하지만 본인의 자존심이 상하죠. 많은 관중들 앞에서 이렇게 실수를 했으니까. 자, 이렇게 어려운 연기는 실수를 없이 잘 했는데 왜 저렇게나 드라마틱나 아티스트 たち 신체 체조 월드컵 나마 중계로 お送りしております。루가리야카타노바선수데 자, 이번에는 볼 종목. 미에이데스케도모, 타라 파나바 선수 기노요루와 즛토 리랙스 테루요데시타케

でオリジナルジプシーのメロディーです。<noise> 음악이 점점 빨라지네요. 네. 목 뒤로 받는 어려운 기술. 네. 두번 구르고 공을 받았습니다. 네 아, 이번에는 잘했어요. 네. 앞선 예, 줄과 공봉에서는 실수가 한 번씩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완벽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パノバ選手の演技をほとんど見てなかったんじゃないでしょうか。そうですね。もう自分の一人の世界に入り込まないとなかなか自分の思いった演技ができませんから。十点が出ました。ビアンカパノバ選手このボールで二つ目の十点を出し二十点満点。優勝を決めます。パノバ選手ね十点満点なっちょ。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 리본 비앙카 파노바 선수 참그 체조 요정이란 말이 딱 어울릴 정도로 정말 아름다운 미모를 가지고 있던 선수였죠. 이 선수가 89년도 세계 선수권 대회를 끝으로 은퇴를 하게 됩니다. 그때 세계, 선수, 어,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2위 개인 종합 2위. 현 어, 현지 크크이이의의그 알렉산드라 한모첸코 선수 다음으로 한등을했는데아때때 지금 현에 있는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는 한좀에좀는 한국에 있는 한에좀 불만이 에았는고 합니다. 그코칭하는한법이라는가또혹독한그또식한국 다이어트 지난번. 제가 다, 어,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참 가혹할 말이 하, 할 만큼 정말 심한. 근데 뭐 이때 체조 선수들 체형이 다 비슷비슷했어요. 이렇게 비앙카 선수만 이런 게 아니었 아니었고, 뭐 동시대 선수들 뭐 로바치나 뭐 티무첸코 이런 선수들도다 굉장히 좀 극강의 마른 체형을 갖고 있었습니다. 지금 어, 현대. 리듬 체조 선수들하고는 체형이 너무 많이 다르죠. 그 이후에는 이제 은퇴를 하고 이제 해외에서 이제 코칭 생활을 하고 있고 어 최근에는 싱가포르에서 어 어린이를 위한 그런 리듬 체조 스쿨도 어 열었었고요. 어 불가리아에서 내에서는 음 셀럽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불가리아판 어 댄싱 위드 더 스타에서서도 나와가지고. 우승도 하고 아무래도 좀 무용을 할줄 아는 선수니까 네, 유리했겠죠. 네, 또 워낙에 스타성이 있던 선수였고요. 네, 리본이 강점인 이 불가리아 선수들 파노바 선수 역시 네, 무결점 연기로 잘 했습니다. 이 선수 보면은 항상 이 흰색 유니폼을 많이 입고 나오는데, 네, 불가리아 상징이죠. 장미가 네, 프린팅 되어 있는 유니폼, 네, 10점 만점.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